안녕하세요. 낚시하는 라이트닝입니다. 오늘도 라이트닝은 이제 낚시 가는 길 매장을 끝내고 이제 잠깐 대호로 짬낚시를 왔습니다. 추석 이후 대호권 일대 굉장히 붕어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본류권, 지금 라이트닝도 여기 바다 같은 본류권에 찍었습니다. 본류권에 지금 과감하게 장대로 짬낚시를 와서 붕어를 최근 들어 마릿수를 꺼내고 있고요. 오늘도 지금 낚시는 약 4시간 정도 했습니다. 4시간 정도 낚시해서 지금 월척 4마리 정도 낚았습니다. 마릿수 붕어를 낚고 있고요. 다만 지금 보시다시피 입김 나는 거 보이시죠? 입김이 날 정도로 굉장히 춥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이제 한겨울 방한복 이렇게 입고 있고요. 출조하시는 분들 이렇게 방한복과 지금 신발, 그리고 장화라든가 이제 방한화 정도 구비하시고 출조하셔야 됩니다. 날이 굉장히 추워져서 이제 낚시하기 쉽지 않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채비는 저쪽 우측 끝, 여기 보이시죠? 우측 끝에 부들에 바짝 붙였습니다. 부들밥 바짝 붙여서 붕어를 낚아냈고요. 지금 붕어는 이 부들밭 안쪽에서도 낚이고, 지금 이 안쪽 장대로 7칸 8칸 쳐서 맹탕에서도 나옵니다. 지금 대중 없이 이제 맹탕에서도 나오고 부들밭 안쪽에서도 나오고 하니까 출조하시는 분들 부들밭 안쪽과 이제 맹탕 골고루 공략하셔야 되고요. 부들밭 안쪽의 경우 블루길이 상당히 많습니다. 밤에도 블루길이 설쳐갖고 약 한 20마리 정도 블루길 낚아냈고요. 지렁이도 지금 제가 2통 오링 됐습니다. 4시간 만에 지렁이 2통 오링 됐으니까 출조하시는 분들 지렁이 충분히 준비하셔야지 낚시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되셨으면 합니다. 언제나처럼 라이트닝은 이제 짬낚시이기 때문에 이제 받침틀 그리고 받침대조차 피지 않습니다. 보시다시피 앞에 전방 한 3m 앞까지 전부 이제 갈대와 부들이 있고요. 낚싯대는 그 부들과 갈대 위에 이렇게 척척척 얹어 놓고 낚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언제나처럼 이제 즐겁게 낚시 즐겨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오늘 제가 잡은 붕어들 보여드리겠습니다. 4시간 짬낚시 지금 월척 한 4마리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붕어는 모두 한 6마리 정도 낚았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을철 대호는 붕어빵이 상당히 좋습니다. 보이시죠? 지금 붕어는 모두 6마리 정도 낚았고, 붕어 아주 꽉 찹니다. 이게 가장 큰 두레박인데도 월척급 씨알 뭐 대글대글하죠? 이거 제일 크겠네요. 예, 지금 한 30, 한 1, 2 정도 되는 씨알. 주종이 지금 30다마입니다. 보이시죠? 대호권 붕어 빵이 상당히 좋고요. 가을철 붕어라 아주 빵이 아주 좋습니다. 지금 이거 한 30, 한 1, 2 정도 되고요. 30 정도 되는 붕어 꽤 여러 마리, 4마리 정도 낚았습니다. 월척 4마리, 그리고 8치 1마리, 9치 1마리. 이 붕어도 지금 30, 한 1, 2 정도 될 것 같아요. 붕어 아주 때깔 좋고 아주 길쭉길쭉합니다. 지금 대호권 붕어 이렇게 살이 충분히 올랐고요. 붕어 6마리만 해도 요 두레박 꽉 찹니다. 지금 대부분 낚이는 씨알, 월척급 씨알 이렇게 제가 지금 낚고 있고, 오시면은 지금과 같이 월척 마리수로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마음 먹고 오늘 같은 날 아침장까지 보면 지금 월척 두 자릿수 이상 할 수 있는 아주 황금 타이밍입니다. 지금과 같이 짬낚시, 4시간 짬낚시에도 월척 4마리 포함해서 6마리 뽑았고요. 기회가 되시는 분들 이렇게 대호권 한번 공략하시면 지금 굉장히 씨알 좋은 붕어 낚이고 있으니까 잊지 말고 밤낚시 공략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조황정보 포인트 소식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